새로운 일상을 주님의 손에 맡겨드리는 한 주를 여는 기도. 이천이십일 년 새해 첫 주 기도입니다. 사랑의 하나님, 우리에게 이천이십일 년이라는 새로운 기회를 허락해 주심을 인하여 감사와 영광의 찬양을 올려드립니다. 오늘도 변함없이 떠올라 우리 삶을 비추는 저 태양을 바라보며 올해 주어진 모든 시간 속에서 불꽃 같은 눈동자로 우리를 지켜 보호하실 하나님의 사랑을 신뢰합니다. 주님, 새해를 맞는 우리의 마음은 여전히 무겁고 초조합니다. 변하지 않는 지금의 현실이 주님의 말씀보다 더 크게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. 두려워하지 말아라. 잠잠하라. 내가 너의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. 마음의 풍랑을 말씀으로 잔잔케 하시는 주님, 이 시간 간구하오니 내 안에 오셔서 주님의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거칠게 몰아치는 세상의 풍파 속에서도 흔들림 없이 주님을 경외함으로 하늘의 지혜를 얻게 하시고 그 지혜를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그 영광을 나타내는 복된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연약한 육신은 늘 넘어지고 깨지기 쉬우나 나의 삶을 붙드시는 주님이 계셔서 내 영혼 완전히 안전한 줄 믿습니다. 연초부터 연말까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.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간구하오니 주여, 올 한 해 나와 이 가정과 주님의 몸된 교회와 그리고 주님께서 친히 복음으로 부흥케 하신 이 나라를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. 새로운 한 해 삼백육십오 일 모든 날의 주인이 되시는 나의 선한 목자 예수 그리스도 능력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. 아멘.